나 할로윈 의상도 다 있어.
아, 진짜요?
진짜요? 나 그 귀족부터 그 경찰서, 그 경찰복까지.
우와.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왜?
아니, 내가 작년에 사실 할로윈 때 미국에 갔었어요.
네.
근데 거기에 너무 큰 축제여가지고 제가 이 베이스부터 다 샀어.
아, 외국에서.
가발부터 신발부터 이제 아예 풀착장으로 다 사가지고 거기 페스티벌 돌아다니고 너무 재밌는 거예요.
재밌었겠다.
너무 재밌었겠다.
재밌었겠다.
첫 번째로 피부톤보다 환한 빛의 컨실러를 이용해줄 거예요. 이걸로 피부톤을 좀 창백하고 핏빛이 없는 컬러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런 걸 할 수 있어요? 능력자.
밝은 톤의 컨실러를 한 톤 입혀줍니다. 벌써 하얗게 떴죠?
우와.
피부를 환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아, 표정은 왜 화났어요? <laughs>
무서워야 되거든요.
귀여워.
근데 확실히 없긴 없다.
네.
그치?
하얗게 질리고 파랗고 그.
맞아.
이 눈 앞머리, 눈썹부터 콧대가 이어지는 사이를 이어서 그려줄 거예요. 눈두덩이에도 어둡게 한번 입혀주고요. 이 콧대도 어둡게 음영을 줍니다. 눈썹도 조금 강렬하게 그려줄 거예요. 마스카라로 눈썹 결을 조금 더 살려줄 거예요. 섀도우를 해줄 거예요. 할로윈한 컬러들이 보이시나요?
할로윈, 할로윈한 컬러들.
이런 레드 계열 붉은 톤이 섞인 브로우 컬러들을 많이 사용할 건데요. 깊고 무서운 눈매를 만들어줄 거예요. 깊고 무서운 눈매를 만들어줄
아! <laughs> 표정이 다 했어.
눈두덩이를 한번 입혀줄게요. 그리고 이 눈 앞머리에 이 홀 있죠?
오.
이 부분을 같이 붉은기를 이어줄 거예요.
아.
위에 한 톤 더 입혀줄게요. 이쪽으로 조금 더 진하게 이 밑에도 살짝 잡아줄게요. 이 피부 밑으로 이어지도록 두드려줍니다.
아, 너무 신기해.
애교살에서 광대 쪽이 이어지도록 브러쉬로 두드려줍니다.
안 돼, 보라야, 아프지 마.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대 얻어맞은 귀신으로 변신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이 톤보다 조금 더 진한 버건디 컬러를 이용할 거예요. 이 눈 끝머리랑 앞머리에 살짝 입혀줄게요.
아, 근데 보라가 확실히 메이크업을 잘하네.
네.
뭔가 되게 설렁설렁 하는 것 같은데 되게 잘 된다.
저건 근데 왜 할 줄 아는 거예요? <laughs> 배웠어요?
아니, 부탁해서 처음 한 건데 그 전날에 연습 한번 해보고 다음날에 찍은 거거든요.
아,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팔로우미!
붉은 색깔 아이라이너를 준비해봤어요. 아이라이너를 살짝 그려준 다음에 조금 더 음영을 입혀볼게요.
아, 너무 무서워, 지금.
블랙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진한 눈매를 잡아줄게요.
와, 눈 진짜 커 보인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컬러 있죠? 이 컬러로 그라데이션 해줄 거예요.
무서워.
아, 눈이 너무 커졌어.
그리고 자꾸 표정이 점점 <laughs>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서 점점 무서워. 함께 가고 있어, 표정이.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눈썹 빡세게 올려야 돼요. 눈썹 빡세게 올려야 돼요. 진하게 진하게 덕지덕지. 이렇게 덕지덕지 조금 더 확실한 아이로 표현하기 위해서 눈썹도 어두운 마스카라로 이용하고 제 속눈썹도 조금 거미 같은 덕지덕지 한번 발라줬습니다. 이 정도면 할로윈 느낌의 컬러가 나왔죠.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조금 더 입혀줍시다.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조금 더 조금 더 입혀줍시다.
아, 목소리는 왜 귀신이에요? <laughs>
아, 이게 메이크업 할수록 점점 빙의 되나 봐.
네, 점점 지금 자기가 귀신이 돼가고 있어.
그치? 맞아, 맞아.
여기서 붉은 톤의 블러셔를 이용해서 눈 밑에 그려졌던 섀도우랑 볼까지 터치를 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게 있죠.
아, 너무 귀여워.
제가 이랬는지 몰랐어요. <laughs>
입술을 죽이고 레드 컬러를 발라줄 거예요. 살짝 번진 효과를 줄 거예요. 이 가운데에 한번 입혀줄게요. 살짝 펴줍니다. 진한 색의 립스틱 발라줄게요. 치명적인 귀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번지게 발라줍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아니, 근데 내가 저거를 작년에 해봤을 때 뭐가 있냐면 눈동자가 살아있으니까 아무리 이게 해도 귀신 같아 보이지 않더라고.
아, 그래요?
눈동자를 바꿔야지 귀신 같아 보이더라고.
아, 얘가 죽어야 되는구나.
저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렌즈를 이용해서 껴보려고 해요.
봐봐.
푸른빛이 도는 영롱한 이런 치명적인 귀신으로 분장을 해봤습니다.
천재인데? 예쁘다.
와.
진짜.
와.
진짜. 아, 잘했다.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와, 진짜 잘했다.
잘했지?
잘했다.
잘했다.
여러분, 저는 보라가 아니에요. 피가 고픈 뱀파이어입니다. 연기 중입니다. 연기 중입니다.
연기 중입니다. 보라 진짜 못 보겠어요.
저는 이제 보라가 아닙니다.
무서워, 무서워. 무섭다.
진짜 무섭다.
어때요? 무섭나요?
귀신 같군.
아, 근데 확실히 되게 예쁘다.
네.
치명적이긴 하네.
네.
그러니까 저 저거 하고 싶어요.
나도.
나도 해줘, 나도.
저도요.
아니, 뭔가 더 예쁜 것 같은데?
다 저희 집으로 모여요.
그럴까?
너희 집 어딘데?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진짜 진심으로.
생각보다 굉장히 쉬워서 따라하기 쉬우실 것 같은데
저렇게 세상 놀래켜놓고 생각보다.
보라표 할로윈 메이크업 다 같이 도전해보세요.
잘했다.
안녕.
잘했다. 이번 주 제가 쇼핑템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릴게요.
네.
뭐예요?
아마 이거를 싫어하는 여자들은 단언코 없을 것 같습니다.
립스틱? 신발?
땡!
아, 액세서리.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럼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네.
딱 한 글자. 근데 이 얘기를 듣잖아?
네.
그러면 마음이 이렇게 설렌다.
아.
어쩔 땐 남자친구보다 더 설렐 때도?
딱 알겠어, 딱 알겠어. 백이죠, 백.
<laughs> 네, 맞습니다.
여자는 백이죠. 네.
근데 오늘은 그냥 백이 아니라 조금 더 특별한 백이에요.
특별한 백?
네, 이번 시즌에요. 저희 스트리트를 점령한 바로 그 아이, 마이크로 미니백입니다.
제가 요즘 꽂혀있는 아이템이에요, 그거. 진짜 귀엽잖아요.
아, 그래요? 근데 보통 어떤 가방 선호해요?
저는 요즘에 벨트백 되게 자주 하고 다녀요.
벨트백?
네, 벨트백. 그때 그것도 마이크로 미니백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그냥 카드 지갑이랑 그냥 이거 핸드폰이랑 뭐 립스틱 같은 거만 두는 그런 가방을 요즘에 많이
맞아요.
지금?
들고 다녀요.
저는 거의 크로스로 짧게 매는 작은 미니들. 네.
저는 체형이 작아서 큰 가방을 매면은 좀 엄마 가방처럼 보여가지고 작은 가방들이 많아요.
근데 다 작은 백을 선호하긴 하는구나. 나도 그렇거든요. 나도 사실 마이크로까지는 아닌데 딱 간편하게 들 수 있는 정말 가벼운 백들.
한 요만한. 네.
그런 걸 좀 많이 들고 다니는데 세계적인 디자이너들도요. 점점 더 백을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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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서 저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네, 2018 FW 마크 제이콥스.
저희 전에 카드 지갑 같은 거 목에 자꾸 메고 다녔었잖아요.
맞아. 네.
기억나시죠? <laughs> 기억나시죠?
유행이었어요.
약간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근데 저런 것도 지금 약간 이렇게 걸쳐서 보여줬지만 크로스로 매도 되게 쬐끄만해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귀여워지더라고요.
진짜 휴대폰 말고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저거는.
그치? 저건 진짜 작다.
네.
진짜 작다.
마이크로는 진짜 작구나.
재기발랄한 디자인으로 좀 유명하니까.
제레미 스캇도 비비드한 컬러를 썼네요.
디자인 같은 것도 약간 피라미드처럼 특이한 모양으로 입체적인 미니백 같은 것도 되게 많잖아요.
아, 그러네.
맞아, 맞아. 가방이 사각형에서 벗어나서 막 삼각형도 있고 도시락 같은 모양도 있고
삼각형.
맞아.
약간 이런 돔 모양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해.
네, 팔면체도 막 있고.
맞아. 응.
특이하다.
돌체 가바나. 드론에 지금 매달려서
네.
저 영상 엄청 돌아다녔어요.
있는 것 같은데?
우와.
근데 뭔가 되게 콜링이나 강렬한 문양을 좀 많이 썼다, 이번에는요.
근데 저는 사실 저런 쇼의 사진을 볼 때 이게 정말 유행인가? 모두가 다 이런 스타일을 세련되다고 생각하고 입는가 싶을 때가 있어요. 잘 풀면 예쁜데 자칫하면 오잉 싶은.
그럼 우리 세계적인 셀럽들 어떻게 입었는지 한번 볼게요.
네, 배워야죠 또.
벨라 하디드네요.
아까 저희 니트 소개할 때 니트 그냥 하나만 툭 걸쳐도 멋스럽다고 했잖아요. 그걸 굉장히 잘 소화하시는 셀럽이 아닌가 싶은데 거기에 미니백을 딱 매치해서 굉장히 트렌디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오버사이즈로 입었을 때 가방까지 잘못 커지면 뭔지 알죠? 너무
정말 우리 덩치가 큰 것 같처럼 보이잖아.
그리고 너무 부자야.
<laughs>
지지 하디드 씨가 오셨네요.
네.
<laughs> 제가 지지 하디드 좋아하거든요.
아,
네.
마이크로백을 정말 사랑하는 지지 하디드인데 자칫 촌스러울 수 있는 청청 패션을 레드 슈즈나 이너로 중화시키고 패턴이 들어간 미니백으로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근데 나는 저 두 번째 사진이 마음에 들어.
저도.
이게 그치, 커플처럼 저렇게 입으니까 너무 사랑스러워.
네. 진짜 센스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센스 있어요.
진짜.
켄달 제너. 네, 마이크로 미니백 끝판왕 오셨다고요. 저 사진 봤거든요.
저도요. <laughs> 보면서 진짜 작다 생각했어.
사진이 SNS에 엄청 돌아다니죠.
손보다 작아 보여요.
아,
진짜 조그맣.
휴대폰이 안 들어가서 휴대폰을 지금 들고 있대. 그러네.
진짜?
같이 들고 있네.
그럼 어쩌자는 거야? 핸드폰은 자꾸 더 wide, wide, wide를 만들고 막.
근데 백이 점점 작아지고.
네, 그럼 결국엔 따로따로?
아, 이렇게 다 보고 나니까 저희가 빨리 쇼핑할 미니백들도 보고 싶어요.
네, 보고 싶어요.
네.
네.
와, 진짜 많다.
백이다!
와, 미니백 종류가 이렇게 많네요.
진짜.
너무 예뻐. 반짝반짝하네요.
네.
여기서 어떤 백이 가장 작은지 한번 찾아볼까요?
네.
네.
일어나서.
제일 작은 백이요?
<gasps> 어머, 이런 백들 너무 예쁜 것 같아.
귀여워. 이건 약간 카메라 가방 모티브로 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렇다.
그쵸?
아, 근데 그렇게 크로스로 매니까 지금 옷에 되게 잘 어울려.
귀엽죠?
네.
좀 bulky한 니트에 아까처럼 이렇게 미니백 하니까 예쁜 것 같아요.
나는 이때. 어때?
잘 어울린다,
잘
너무 잘
지금.
어울린다.
어울린다.
잘 어울리지?
네.
이게 이 줄이 뭔가 약간 포인트가 돼.
아, 네.
이거 언니 건데요?
이게 내 거야?
그러게, 맞아.
내가 가져가야 되나?
언니 이거 화분 같아요.
정말.
그렇다.
근데 요즘 저렇게 약간 확실하게 모양이 좀 잡혀있는 저런 것도 귀엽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정말 화분을 모티브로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여는 건가?
정말?
우와.
아, 그러네. 이렇게.
뭐 많이 들어가긴 하겠네요. 근데 아주 더 이런 것도 귀엽다. 되게 쬐끄만한.
이거 약간 아까 지지 하디드가 들었던 약간 그런 백 아니야?
언니 이거 한번 열어봐요. 신기해.
이렇게 입이 자유롭게 크게 이렇게 벌어졌다가 다시 닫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거네요.
아, 벌어진.
보라 씨 아까부터 뭘 자꾸 메고 계시죠?
<laughs> 이미 지금 픽하신 건가요?
제 건가 봐요.
네. <laughs> 딱 기본 스타일 골랐네요. 보라 씨 안답게.
아, 다 갖고 싶어가지고.
<laughs> 정말? 이렇게나?
도시락을 이렇게 많이 쌌어요?
네.
제가 다 가져가도 되는 건가요?
아, 이런 색깔도 드니까 되게 예쁘다.
그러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전 이런 것도 이런 스트랩이 너무
아, 귀엽다.
예쁘다, 지금.
귀여운 것 같아요.
예쁘다. 지금 진짜 예쁘다.
지금 잘 어울린다.
이런 느낌?
진짜 딱인데?
예쁘다.
보라야, 그거 뭐야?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진짜?
가방 아니에요?
진짜 많네.
대박.
이거 다 카드 넣을 수 있는 건가 보다.
아, 카드 지갑처럼.
현금이랑 카드랑,
헉, 근데 너무 귀여운데? 너 지금 그러고 있으니까?
근데 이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 근데 뭔가 사람이 되게 새침해 보여.
아니.
<laughs> 뭔지 알지?
되게 여성스럽고, 예.
되게 새침한 느낌이야. 아, 그러면 이 백이 지금 여기에서 가장 작은 백인가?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아, 하긴 이거보다 더 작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일 작은 것 같아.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확실히 진짜 엣지가 있긴 하다.
네.
이런 백들이 딱 들었을 때.
포인트가 되긴 하네요.
진짜 신기하다.
우와.
만두 같아.
아니, 꽃이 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귀엽다.
가방이 되게 다양한 게 많네요.
내가 봤을 때 현주가 드는 게 어울리지 않을까?
아, 현주가 지금 들면 어울릴 것 같아요.
잘 어울리겠다.
네.
너무 복잡한가?
아니요?
아, 워낙 화려해가.
괜찮아?
묻혔어요?
<laughs> 백이 시선이 안 가긴 해.
네네.
아, 얘가 꽃이고 얘가 이파리 같아요. <laughs> 아, 근데 퍼플이 진짜 땡기긴 한다.
퍼플이요?
네.
어?
땡겨, 땡겨.
땡겨, 땡겨.
근데 제가 원래도 보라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땡겨, 땡겨.
아, 되게 쨍하고 예쁘다.
네, 뭔가 되게 가을, 겨울 같으면서 포인트가 되면서 뭔가?
예쁘다.
네.
현주야, 어때?
그거 진짜 예뻐요. 아니, 이게 옆에, 아니, 이거 옆에 리본 포인트
현주야, 이거 너랑 잘 어울려.
예쁘다, 예쁘다.
있잖아요.
예쁘다.
그리고 아까부터 이 브랜드가 여기 안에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옆에 요런 느낌.
예뻐, 예뻐.
아, 좋다.
아, 진짜 예쁘다.
예쁘지?
이게 녹색이랑 녹색인데 되게 튀지 않는다.
네.
서로 안 어울리지 않는다.
네.
얘는
귀여워.
귀여워요.
그냥 청 같은 거 있지 않아?
걔는 아무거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
네.
아, 예쁘다.
귀여워.
지금 보라한테 해도 예쁠 것 같아요.
예쁘다, 이 친구. 이거 보라색 해볼까?
뭔가 멀멀한 색깔의 포인트로.
헉, 예쁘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픽해 볼게요.
네.
아, 1등 희진 언니 말 들어야 되나? 아까 희진 언니가 이거 괜찮다고 했으니까.
찰떡이야. 진짜 찰떡. 그치. 언니 한번 믿어볼래?
언니 말 믿어야겠다.
언니 1등 하는 여자잖아.
네.
저도 아까 희진 언니도 탐냈고 나도 탐냈던 아이. 둘 다 욕심냈던 이 아이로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근데 이런 복조리 가방 되게 많이 매거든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잘 어울려요.
예쁘다.
좋아요. 잘 어울려요. 무난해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특이한 색깔을 도전해볼게요.
아까부터 얘 계속 고르시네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귀여워요. 저는 그냥 무난한 친구로 갈게요. 네, 데일리로 쓰기도 좋고 좀 약간 부담 없이 여러 가지도 많이 들어가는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예뻐요.
오늘 희진 언니 이겨야겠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뭐지? 우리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거죠?
전 꼴찌만 아니면 돼요. <laughs>